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믹스 이야기를 웬만하면 잘 안 하고 싶은데 지난번 영상 때 위믹스가 상폐될 거라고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위믹스가 다른 코인에 비해서 되게 잡음이 되게 많죠. 위믹스를 투자하신 분들께 제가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는데, 본인들이 위믹스 코인 투자를 안 하고 다른 코인이 이런 사태면 투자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본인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현재 위믹스가 이제 유통량도 속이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유일 종목 이제 지정이 되면서 되게 말이 25일까지 2차 연장이 되었습니다. 소명 자료 오류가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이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내려왔죠. 위믹스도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왔습니다. 제가 위믹스 터진다고 하고 바로 터져서 현재 위믹스 가격이 2195원입니다. 위믹스가 이렇게 잡음이 되게 많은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성이죠. 신뢰성이 일단 떨어진 게 첫 번째 문제점이고, 정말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렇게 좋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코인들도 가격이 계속 내려가는 판국에 이렇게 잡음이 많은 코인이 성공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만약 상장 폐지가 안 되고 다시 살아남는다고 가정을 합시다. 일시적으로 단기 반등은 오겠지만 투자하시는 분들 평단 저기 위에 많이 계실 거예요. 거기까지 절대 안 갑니다. 대부분이 투자 실패하시는 이유가 코인에 사랑을 줘서 그래. 머리로만 감정 없이 매매를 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이제 위믹스 투자를 안 했고 다른 코인이 이런 사태가 있었으면 분명하게 투자를 안 했을 거야. 근데 본인들이 위믹스를 투자한 상태에서 이런 사건이 터지다 보니까 판단하는 능력이 되게 떨어지는 거지. 정말 좋은 프로젝트는 말없이 진행을 하고 그게 정말 내용이 좋았을 때 공개를 하지, 하나하나 소스를 퍼뜨려서 여러분들의 심리작용을 해서 투자금을 이렇게 들어오게끔 만들지는 않습니다. 정말 좋은 프로젝트들은 여러분들이 알았을 때는 이미 늦었어. 그래서 저는 코인을 믿지 말고 수익을 줄 때 팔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데, 이미 뭐 고점에 물려서 지금 돈이 이미 마이너스 7, 80%다 90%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 돈이라도 저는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마이너스 50%이신 분들은 그걸 회복하려면 2배가 올라야 돼요. 그래서 진짜 저도 웬만하면 위믹스 이야기를 안 하고 싶은데, 정말 위믹스에 돈을 놓고 가만히 오르기만을 기도하시는 분들은 냉정하게 말해서 투자랑은 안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차라리 하지 마시고 요즘 은행 예금 금리도 높기 때문에 차라리 안전하게 예금 금리에 넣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투자에서 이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면은 사실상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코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코인에서는 법안이 없고 이 코인을 발행하는데 돈도 안 듭니다. 보너스야. 그냥 되게 홍보만 열심히 해서 투자금 들어와서 코인 공짜로 팔아먹고 그 코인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겠냐. 그리고 국내에서만 사는데 해외에서 전혀 아무도 안 사는데 누가 이 위믹스가 다시 하늘을 뚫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저는 한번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믹스에 본인이 투자를 안 하고 다른 코인에 이런 유통량을 속이고 이런 사태를 터졌으면은 투자를 하셨겠습니까?
판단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뭐 위믹스가 뭐 회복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현혹을 시키는데 투자는 정말 냉정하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바닥에서 살아남는다는 거, 그 말씀 하나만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위믹스 투자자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